The English M Academy는 양주시 삼숭동 삼숭초등학교 앞 또는 양주 임항도서관 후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더 많고 유익한 영어 speaking 자료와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게는 엄청난 힘이 됩니다. 영어를 배우기 위해서는 영어 노출을 효과적으로 해야 합니다. 다음은 영어 노출을 효과적으로 하는 5가지 방법입니다. 영어 동영상 시청하기. 유튜브나 기타 온라인 동영상 플랫폼에서 영어 동영상을 시청하는 것은 좋은 방법입니다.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동영상을 선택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영어 음악 듣기. 영어로 된 노래를 듣는 것은 영어 발음 및 억양 연습에 좋습니다. 가사를 읽으면서 듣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영어 드라마 영화 보기. 영어 드라마나 영화를 보는 것은 언어 습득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자막을 병행해서 볼 수 있으며 영어 배우들이 사용하는 실제 언어를 더욱 빠르게 배울 수 있습니다. 영어로 된 책 읽기. 영어로 된 책을 읽는 것은 영어 어휘력 및 문장 구조를 향상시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적절한 난이도의 책을 선택하여 읽으면서 어휘와 문법을 연습하면서 책 내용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영어 스피치 클럽 참여하기. 영어 스피치 클럽에 참여하면 말하기와 듣기 연습이 가능합니다. 여러 사람과 함께 대화하면서 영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루권장.